안녕하세요. 닥터방 다이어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체력이 떨어졌을 때 이상하게 달달한 것을 찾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당이 떨어진다 하며 초콜릿 같은 단 음식을 찾아 먹지만 실제로 당이 부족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당을 찾는 이유는 설탕을 섭취하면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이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습관이 반복되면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당을 찾는 설탕 중독에 빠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닥터방 다이어트에서는 설탕 중독이 왜 위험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설탕이 무서운 이유는 먹을수록 더 먹고 싶은 중독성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인슐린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데요. 많은 양의 당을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이를 감소시키는 인슐린도 빠르게 분비됩니다. 그 결과 혈당은 다시 급격하게 떨어지고 부족해진 혈당을 채우기 위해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설탕을 찾게 됩니다. 실제로 설탕이 가진 중독성은 마약 성분인 코카인보다 무려 여덟 배나 많은 수준인데요. 과도한 당 섭취는 장내 세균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 장애를 일으키고 뇌신경을 변형시켜 무기력, 집중력 저하, 건망증 등 각종 부작용을 낳게 됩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탄산음료 속에는 많은 양의 과당이 들어있지만 이것을 마신다고 해서 배가 부르진 않는데요. 왜냐하면 과도한 과당 섭취는 뇌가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인슐린 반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이 줄고 오히려 식탐을 자극하는 그렐린 호르몬이 증가하여 과식을 부르게 됩니다. 또한 단맛은 짠맛과 함께 있을 때 더욱 극대화되기 때문에 나트륨 섭취도 함께 늘어 과식을 하기 쉽습니다. 설탕은 몸속에서 포도당으로 흡수되어 세포 활동을 돕는 에너지로 쓰입니다. 하지만 꼭 설탕과 같은 탄수화물이 아니더라도 단백질, 지방, 채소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 충분한 양의 포도당을 얻을 수 있는데요. 우리 몸에는 비탄수화물로부터 스스로 당을 만들어내는 당 신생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작용은 간에서 일어나는데 외부에서 당이 끊임없이 들어온다면 당 신생이 일어날 시간이 없어 그 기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질에 의존하지 않고서는 혈당을 조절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설탕 중독을 끊기가 힘들어지는 것이지요. 오늘은 설탕 중독이 불러오는 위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적당량의 당은 기분을 좋게 하고 빠르게 에너지를 전달해 주지만 이것이 반복되면 중독에 이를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하루 세 끼 식사만으로도 우리 몸에 필요한 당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설탕이 든 간식을 줄이고 식탁 위의 당질도 조절해 나간다면 그동안 당에 의존하면서 생긴 부작용들도 서서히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앞으로 필요한 다이어트 정보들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